음악과 오디오를 사랑하는 소리샵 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덕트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캐나다 브랜드 NAD의 CD 플레이어 C538과 180W 출력의 DAC 내장 인티앰프 C399입니다. C538의 경우 복잡한 기능은 과감히 생략하고 오로지 충실한 CD 재생에만 올인했는데요. 그렇다고 값만 낮춰 허투루 만든 CD 플레이어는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NAD가 그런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이죠. 소니와 필립스가 CD 규격을 만든 것이 1982년, 소니가 세계 최초로 CD 플레이어를 만든 게 1983년인데 NAD는 1984년에 CD 플레이어 5100을 선보인 후 거의 매년 CD 플레이어를 내놓는 전문 제작사입니다. C538은 리모컨을 갖춘 entry CD 플레이어입니다. 섀시 재질은 스틸, 전면 패널은 강화 플라스틱이고 가로폭은 435mm, 높이는 70mm, 안길이는 249mm, 무게는 3kg을 보입니다. 트레이 방식의 CD 드라이브는 전면 패널 왼쪽에 있고 그 양옆에 전원 버튼과 디스플레이, 맨 오른쪽에 각종 컨트롤 버튼이 마련됐습니다. 후면은 단출합니다. RCA 아날로그 출력 단자가 한 조, 동축과 광, 디지털 출력 단자가 각각 한 개씩 마련됐습니다. 따라서 C538은 아날로그 출력 단자를 통해 프리앰프나 인티앰프에 연결할 수도 있고 디지털 출력 단자를 통해 다른 DAC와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내부 설계를 보면 CD 드라이브 메커니즘과 그 뒤로 SMPS 전원부가 보이고 오른쪽에 DAC와 아날로그 버퍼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DAC는 울프슨의 24비트 WM8740 칩이 핵심이고 clock은 크리스텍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WM8740 칩은 최대 24비트 192kHz PCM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바꿔주는 2채널 스테레오 칩으로 C538 사운드를 총 책임지는 핵심 부품이라 하겠습니다. 신호대 잡음비는 117dB, 전 고조파 외율은 마이너스 104dB을 보입니다. 출력 임피던스를 낮춰주는 아날로그 버퍼단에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OP2662 칩이 채널당 한 개씩 투입됐습니다. 이 칩은 저잡음, 저왜곡, 광대역 특성을 가진 OP-앰프 칩입니다. 끝으로 C538의 스펙을 살펴보면 출력 전압은 2.2V, 주파수 응답 특성은 플러스 마이너스 0.5dB 기준 20Hz에서 20kHz, 외율은 0.01% 이하, SNB는 110dB 이상을 보입니다. C538과 짝을 이룬 인티앰프는 C399입니다. C399는 무엇보다 NAD의 클래식 시리즈 최초로 하이펙스의 엔코어 클래스 D 모듈을 장착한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2014년 NAD 앰프에 처음 도입된 N코어 모듈은 현재 마스터즈 시리즈의 M10V2와 클래식 시리즈의 C399 단 2종에만 투입된 상태입니다. N코어 모듈은 클래스 D 앰프 설계의 대가 브루노 푸제이가 하이펙스 재직 시절에 탄생시킨 클래스 D 앰프 모듈입니다. 브루노 푸제이는 앞서 필립스 재직 시절 고역의 roll-off를 줄인 획기적인 UCD 클래스 D 모듈을 개발했는데요. 이를 더욱 하이엔드화시킨 것이 N코어 모듈입니다. 브루노 푸제이가 이후 선보인 클래스 D 모듈이 바로 M33과 M23에 투입된 아이겐탁트입니다. C399는 기본적으로 DAC를 내장한 인티앰프입니다. 가로폭이 435mm, 무게가 11.2kg에 달하는 full size 앰프로 8옴과 4옴에서 180W를 냅니다. 하지만 이는 정격 파워고 순간 파워는 250W에 달합니다. 이는 그만큼 SMPS 전원부가 강력하다는 증거입니다. 실제로 순간 피크 전류는 무려 26A를 보입니다. 전면에는 전원 버튼과 내비게이션 버튼, 헤드폰 잭, 디스플레이, 입력 선택 버튼, 볼륨 knob가 마련됐습니다. 후면에는 블루투스 안테나 잭, HDMI eARC 단자, 디지털 광 입력 단자 2개, 동축 입력 단자 2개, MM phono 입력 단자 1조, 라인 입력 단자 2조, pre-out 단자 1조, dual 서브우퍼 출력 단자, 스피커 케이블 커넥터 AB조가 마련됐습니다. 눈길을 끄는 건 후면 왼쪽에 마련된 두 개의 슬롯 공간인데 옵션 유료 모듈 MDC를 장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예를 들어 다재다능한 BluOS 스트리밍 모듈을 장착하면 룸 보정 소프트웨어 Dirac Live를 함께 쓸 수 있습니다. C399의 뛰어난 특성은 스펙에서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외율은 0.02% 이하, SNB는 95dB 이상, 주파수 응답 특성은 가청 영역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0.3dB에 그칩니다. 한마디로 정확하고 조용하며 flat한 출력단을 갖춘 앰프입니다. DAC 파트는 미국의 ESS의 ES9028 칩을 써서 최대 24비트 192kHz PCM 음원을 재생합니다. 9028 칩은 M33과 M10V2 스트리밍 앰프에 투입된 것과 동일한 32비트 델타 시그마 방식의 DAC 칩입니다. 이 밖에 MM 카트리지 전용 phono단은 부하 임피던스가 46kΩ, 부하 커패시턴스가 100 피코패럿으로 고정됐습니다. 이렇게 NAD의 C538과 C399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과연 이 CD 플레이어와 인티앰프는 어떤 소리를 들려주는지 오디오 전문 리뷰어인 김편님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소리샵 튜브 시청실에서 진행한 NAD C538 C399 시청에는 오디오 벡터의 stand mount 스피커 큐아란을 동원했습니다. C538에 디지털 출력 단자가 있고 C399에 DAC가 내장된 만큼 C538을 CD 플레이어로도 CD transport로도 테스트 해봤습니다. 두 기기의 디지털 연결 시에는 동축 케이블을 이용했습니다. 먼저 동축 케이블로 연결한 상태에서 캐리 브렘너스의 A Lover in Berlin을 들어봤습니다. 즉 C538은 CD transport 역할만 하고 DAC은 C399에 들어있는 ES9028 칩을 활용한 것인데요. 첫인상은 캐리 브렘너스의 diction이 매우 선명하게 들린다는 것이었습니다. 역시 미국 ESS9028 칩은 이 같은 해상도와 contrast가 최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스트리밍 음원 재생 때에 비해 CD 재생음이 확실히 묵직하고 발음이 또렷했습니다. 골격이 보다 튼실하고 무게중심도 훨씬 밑으로 내려간 듯 합니다. 이번에는 RCA 출력으로 들어봤습니다. 즉 C538의 울프슨의 WM8470 DAC과 아날로그 버퍼단을 활용한 것인데요. 일단 무대의 깊이감이라든가 입체감 등이 디지털 케이블로 연결했을 때에 비해 크게 늘어났습니다. 대신 해상력이라든가 contrast는 상대적으로 약해졌는데요. 개인적으로는 C538을 지금처럼 CD 플레이어로서 활용할 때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공기감도 깃들고 좀 더 여유있게 음들을 들려줬습니다. 계속해서 라인 입력 상태로 아르네 돔네로스의 Now's the Time을 들어봤습니다. 비브라폰의 음은 싱싱하고 현장에서 녹음된 잡음들이 거의 다 들려옵니다. 색소폰과 드럼, 베이스 등 이 곡에 등장한 모든 음들이 거칠거나 성기지 않고 하나같이 매끈하고 단단합니다. 여린 음들도 세세하게 잘 포착됐습니다. 디지털 입력으로 바꾸면 음들이 보다 예리하게 파고들고 드럼 하이햇 소리도 더 잘 들립니다. 비브라폰도 보다 적극적으로 연주를 한다는 인상입니다. 대신 음들이 조금 억세지고 잔향감이 줄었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확실히 분해능이나 해상력은 C399 내장 DAC을 쓰는 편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디지털 입력 상태에서 존 반데베르의 맘보 잠보를 들어보니 마치 3D 안경을 끼고 아바타 물의 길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무대가 현기증이 일 만큼 입체적이고 기타음 하나하나가 싱싱하게 살아있는데요. 역시 엔코아는 손에 꼽을 만한 class D 모듈인 것 같습니다. 라인 입력으로 바꿔보면 음이 보다 순해지고 총주도 더 두텁게 들립니다. 숨통이 탁 트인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무대가 넓어진 것도 지금, 그러니까 C538을 온전히 CD 플레이어로 쓸 때인 것 같습니다. 기타 연주 자체만 놓고 봐도 그 음에 보다 힘이 배어있고 여유롭게 연주를 합니다. 바로 이 점이 점점 접하기 힘든 울프슨 DAC 칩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C538은 entry level의 CD 플레이어지만 NAD의 내공이 단단하게 배어있고 C399는 소리와 스펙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엔코어 모듈을 채택했습니다. 자신이 아끼는 CD를 제대로 들을 수 있는 가성비 솔루션으로 C538과 C399 추천드리면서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